안녕하세요. 호랭몬멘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5년도 국가철도공단 자소서 작성 가이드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먼저 1번 문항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주도적인 역할로 정보 또는 자원의 제약을 극복해서 팀 프로젝트를 성공으로 이끈 사례를 물어보고 있죠. 우리가 이제 팀플 같은 걸 하다 보면은, 조별과제 같은 걸 하다 보면은요, 뭐 시간이라던가 돈이라던가 인력, 정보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한 상황이 생각보다 많이 발생을 하잖아요. 그럴 때 이게 그냥 뭐 흘러가던 대로 둬야지 하면 안 됐을 텐데 여러분들이 야, 가보자고 하면서 되게 열심히 해가지고 이걸 되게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던 그런 경험을 적어달라고 하는 거거든요. 여기 이제 주도적인 역할이라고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거 그럼 무조건 좀 리더 역할을 써야 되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은 좀 리더 역할을 억지로 쓰실 필요는 없고요. 여러분들이 설령 팔로워라고 했더라도 되게 주어진 역할 이상으로 이 팀이 잘 됐으면 좋겠어 정말 열심히 노력한 그런 경험이 있으실 거잖아요. 그런 소재를 찾아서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들어가야 될 내용은요. 상황에 대한 간단한 설명과 한정된 자원이 어떤 거였는지, 이런 부족한 자원을 극복하기 위해 내가 주도적으로 좀 어떤 노력을 했는지, 그리고 왜 그렇게 했는지, 항상 이제 행동이 아니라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야지 딱 읽었을 때, 아, 얘가 이래서 이렇게 했구나라는 설득력을 좀 얻을 수 있어요, 저희가. 그 다음에 이로 인해서 긍정적인 결과가 나왔을 거고요. 혹시 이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 느낀 점, 배운 점 있으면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창의적인 방식으로 문제를 개선한 경험인데요. 이 문제를 발견하여 개선한 사례에서 창의적인 방식은 발견한 거가 아니라 개선한 사례에 집중된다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창의적이라는 단어 사람들이 되게 좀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창의적이란 그냥 새로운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한 경험도 괜찮고요. 아니면 내가 낸 아이디어가 되게 잘 통했던 경험, 아니면은 내가 좀 일반적이지 않은 해결 방법을 적용했던 경험, 그냥 이런 것들인데 쉽게 말해서 그냥 내가 한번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하고 해봤는데 그게 잘 이렇게 풀렸던 그런 경험 써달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떻게 그런 아이디어를 생각할 수 있었는가에 대한 설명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 아래 예시 한번 볼게요. 요거 같은 게 면접 답변이긴 하지만 비슷한 맥락이거든요. 여기 요양원 계신 치매 어르신이 사무실에 내려와서 물건 가져가고 명의중인 분들 반해하고 그랬죠. 그쵸, 이게 상황, 문제에 대한 설명이었죠. 근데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말을 했는데 어르신이 말을 안 들었대요. 이제 문제 상황이 발생했죠. 근데 어르신이 책을 아주 좋아하시고 방에 책이 많으셨기 때문에 이게 내가 이런 아이디어를 생각해낼 수 있는 이유인 거고요. 그래서 또 문제 행동을 하실 때 아, 어르신 방에 책 뭐가 재밌어요? 책 하나 빌려주세요라고 말씀드렸더니 아주 좋아하셔서 방으로 돌아가셨다고. 내가 시도한 창의적인 문제 해결 방법인 거죠. 그래서 간단한 방법의 변화로 어르신의 행동을 유도할 수 있었기 때문에 창의적인 접근이었다고 생각한다라는 게 이제 왜 이게 창의적인지에 대한 설명을 이제 면접에서는 좀 해준 건데 어쨌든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이 뭐 너무 거창한 게 아니더라도 요렇게 했더니 문제가 해결이 되네? 요런 것들 적어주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3번인데요. 도덕적 가치에 대한 걸 이야기하고 있는데 본인의 경험을 토대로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를 기술해달라라고 했을 때 이제 약간 이런 거죠. 이게 직업윤리 질문인데 직업윤리라는 말을 그대로 가져가지 않고 도덕적 가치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근데 이런 문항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좀 너무 뻔한 키워드라던가 너무 뻔한 내용들 쓰시는 것보다는요. 여러분들이 좀 진짜로 중요하게 여기는 게 이거다라는 걸 보여주실 수 있는 그런 형태로 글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래야지 좀 읽는 입장에서 와닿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다음에 본인의 경험을 토대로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기술해달라라는 내용은요. 이제 보통 우리가 직업윤리 관련해서 내가 해당 직업윤리를 발휘했던 경험을 쓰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맥락상 발휘했던 경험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떤 경험이나 이런 약간 배경 같은 걸 통해서 그런 걸 약간 함으로써 아, 이제 이런 게 중요하구나를 느끼고 얻었던 그런 경험이 있을 거잖아요. 저는 그런 것들을 좀 써달라고 요구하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방향 여러분들이 글을 풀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야 될 내용은요. 도덕적 가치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그다음에 내가 좀 그러한 생각을 가지게 된 배경, 경험이 무엇인지, 그다음에 마무리는 앞으로도 좀 이런 직원이 되겠다라는 느낌으로 마무리 문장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게 약간 추상적이긴 한데요. 본인의 이익보다 공동체 전반의 이익에 기여했다고 생각하는 활동에 참여한 사례를 기술해달라고 하는데 이게 저는 일단 조직 사례로 해석하고 있긴 하거든요. 조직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했던 사례로 저는 개인적으로 해석을 하고 있긴 한데 이게 공동체 전반의 이익이라고 하면은 좀 공익, 공동체 전반의 이익 하면은 뭔가 사회공헌 활동이라던가 봉사활동이라던가 약간 이런 형태를 의미할 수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보통 이렇게 사회공헌 활동이라던가 그런 것들은 좀 본인의 이익보다라는 말이 들어가지는 않는 경우가 보통 많긴 합니다. 그래서 아, 저는 이 헌신문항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좀 개인이 해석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좀 여러분들이 봤을 때 아, 이거는 좀 봉사활동 같은 것 같은데 하면은 그냥 그런 거 쓰셔도 될 것 같고요. 되게 제가 생각하는 가이드라인 이거지만 이제 좀 그걸 너무 꼭 정답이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이 여러분들이 좀 판단한 대로 쓰시는 게 맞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5번인데요. 지원하신 분야의 전문 지식 또는 경험 측면에서 자, 부족함을 인식해서 개선하기 위해 했던 노력과 기여 방안이죠. 그럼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게 중요한 거죠. 여러 가지 이제 지식이나 역량 같은 게 필요한 게 있을 텐데 그 중에 뭐가 부족한다를 말한 다음에 왜 내가 그걸 부족하다고 인지하고 인식했는가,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면 이제 내가 그냥 아무 이런 맥락 없이 난 이거 부족하니까 이제 다 열심히 준비해야지가 아니라 아, 이거 내가 부족하네, 이거 좀 키워야겠다라고 인식하게 된 계기 같은 게 있을 거거든요. 그런 것들을 말해 주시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개선하기 위해 어떻게 노력했는지, 그럼 이제 노력 과정에서 이러한 역량이라던가 이런 게 생겼겠죠. 그럼 그것들이 좀 입사 후에 어떤 식으로 좀 쓰일 수 있을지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 그런 문항입니다.
자, 그리고 국가철도공단 필기 합격하신 분들 위해 제가 무료 면접 특강을 공유해드릴 예정인데요. 여러분들 서류 필기 잘 뚫으신 다음에 이렇게 면접에 오시게 되면은요, 저한테 필기 합격 후에 카카오톡 호랭몬 아이디로 친구 추가하셔서 이름만 뭐 이렇게 합격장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이렇게 무료로 면접 강의 하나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그거 보고 여러분들 면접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제가 운영하는 공기업 취준생 정보 공유방이 있습니다. 여기 미리 들어와 계시면 제가 필기 합격자 발표한 다음에 면접 특강에서 받아가세요를 공유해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참고하셔서 오카방에 호랭몬 검색하시고 참여코드 1784 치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지원하시는 모든 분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요. 멘토 호랭몬이었습니다.